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은이 발표한 경제전망, 가장 극적인 포인트가 금년에는 2.2%로 마감을 지을 것이라는 예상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초 예상치는 2.4% 정도였는데 한두 걸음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거죠. 워낙에 비가 들이닥치는 수준이 소나기 잠시 내리고 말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고스란히 장대비로 바뀌어버렸고, 수모를 염려할 정도로 엄청나게 퍼붓는 위험 요소는 거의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니 당연히 올해 연말 성장률도 급하게 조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겨울이 다가오니까 기온은 뚝뚝 떨어지고 이 장대비는 엊그제 내린 폭설로도 돌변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폭설이 무서운 건 손바닥으로 받아도 녹아내리는 눈이 밤새 내리기 시작을 하면 지붕을 내려앉게 할 정도로 엄청난 무게감으로 그대로 하방 압력을 가하는 재앙이 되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이런 위기들이 하나둘 쌓이면서 거의 호재는 눈을 비비고 찾아봐도 어디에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당장 연말로 마감이 되는 올해 경제 성장률도 2.2%로 후퇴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동안의 전체적인 궤적을 봐도 2023년부터 이미 이런 조짐은 시작이 됐고 2024년도를 이어가면서 계속되는 저공비행은 진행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 대선 트럼프 당선에 따른 국내 수출의 타격이 상당히 큰 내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인데, 아마도 이 하회하는 목표치가 더 떨어질 수도 있는 분위기가 확산이 되고 있죠. 그만큼 지금 대기업들이 움직이는 것만 봐도 상황이 이만저만 심각한 게 아닌데, 대체로 성장률이 2%대에 머물러 있는 궤적이 이젠 내년도, 그러니까 2025년이 되면서 숫자가 한 계단 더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2.1%에서 1.9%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도 내년도 성장치를 상반기에는 2%대, 올해와 비슷하게 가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을 과감하게 접어버린 건데, 1% 성장률, 1.9%대도 되게 낙관적으로 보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자칫하면 1.1% 정도의 수준으로 갈 수도 있어요. 0%대에 근접하는 아주 고전을 면치 못하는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바야흐로 한국은 저성장 국면에 본격 접어들었다는 얘기죠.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심화될 가능성 많아서 트럼프 변수는 상당히 한국 수출의 발목을 딱 잡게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캐나다는 25% 관세 예고 폭탄을 맞는 바람에 아 뜨거 하면서 캐나다 총리가 미국으로 새벽같이 날아가지 않았습니까? 트뤼도가 그냥 트럼프한테 꿇은 거죠. 상당히 트뤼도가 트럼프에 대해서는 좀 개기는 경향이 트럼프 일기 때 언론을 통해서 <laughs> 비춰졌는데, 젊은 사람이라 좀 이 호기가 있죠. 근데 그냥 국가 생존이 걸린 문제는 만사 제쳐두고 달려간 것으로 보이는데, 의미 있는 생산적 만남이라는 자뻑에 가까운 평가가 나오긴 했지만 관세가 어떻게 될지는 더 두고 봐야 하는 대목이죠. 약물 관련 유입에 대한 철저한 차단 조치가 없는 이상은 이거 어떻게 해서든 관세가 그래도 적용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요. 관세 폭탄 이렇게 유효한 시한폭탄처럼 째깍째깍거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같은 관세 25% 폭탄을 떠안는 멕시코 그냥 개기고 있어. <laughs> 굳이 트럼프를 찾아가지 않겠다고 손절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럴까? 맞불 대응으로 가겠다라는 얘기인데, 멕시코는 미국이 이 움찔할 수 있는 카드를 쥐고 있는 게 멕시코의 원유에 대한 의존도가 미국이 상당히 높은 면이 있거든요. 이 카드를 쓰겠다라는 얘기죠. 불리한 관세 폭탄이 날아오기 전에 이 카드를 딱 펴서 보여주게 된다라는 건 미국으로서도 좀 부담이 될 것 같고, 그러니 멕시코가 캐나다처럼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전략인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1월 22일 대통령직을 맡기도 전인데 벌써부터 지금 벌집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브릭스, 주로 러시아, 중국, 브라질, 남미 국가로 구성된 연합체죠. 오늘도 여지없이 트럼프가 턱을 날리는 강펀치를 들이댔는데, 미국 달러 약세를 이 나라들이 담합해서 시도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강달러에 대해서 우회적인 수를 써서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을 하게 되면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그런 일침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트럼프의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닙니까? 지금도 강력한 포스를 뿌리고 있는 이 달러에 대한 어떠한 도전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인데, 아니 보호무역이라는 게 자국의 이익을 최대한 수호하는 게 지상과제 아닙니까?
그런데 트럼프 그림은 아예 그냥 미국의 우산 아래로 들어오지 않는 나라. 그러니까 이게 군사적 부분이 아니죠. 경제적인 해체와 재편이라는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관세 부과율을 극으로 때려 맞을 수 있는 일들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인데, 정말 경제 상황이 완전히 2025년이 되면 돌변을 할 거라는 복선이 이렇게 쫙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 뭐 한은이 내년 한국 경제 성장률을 1%대로 접은 이유, 뭐 당연한 이유 아니겠습니까? 1%대도 아마 선방한 것으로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거의 0%대로 떨어질 수 있는 충분한 팩트들이 존재한다는 건데, 그러니 한은이 전망의 리스크라는 부분에서 낙관 시나리오, 비관 시나리오 두 개를 내놓은 건데, 이거 골치 아프니까 딱 하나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성장률은 플러스 마이너스 분기점이 온다는 얘기고, 아니 뭐 비관 시나리오가 아니라 이거 팩트 아닙니까? 성장률 당연히 마이너스로 갈 거 당연하고, 물가 기준금리까지 뭐 내린 마당에 환율 불안정성이 커져서 당연히 물가는 상승 쪽으로 갈 거 뭐 불을 보듯 뻔한 것으로 보이고요. 한은이 비관 시나리오를 이 빨간색을 칠한 걸 보면 여기에 더 포인트가 있는 것으로 자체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경제 동향 보고서만 봐도 대외 경제 여건에 인플레이션의 불확실성이 증대된 그런 사실을 감안하고 있어서 이번 기준금리 인하는 상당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 면이 많다라는 얘기인데, 이 분석으로 이렇게 해놓고 액션은 또 반대로 나간 것도 지금 생산, 소비, 투자 모든 부분에서의 경기 체감도가 극악이니까 금리까지 뭐 버티고 있는 것도 모양새 빠지고 기업 수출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판단하에 금리를 내린 것으로 보이지만, 이게 지금 만만치 않은 게 10월 기준금리 인하 영향을 보더라도 결국에는 시장에 미치는 효과는 제로였다는 게 결과값 아니었습니까? 은행은 기준금리와는 반대로 움직여서 예대금리 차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혜택이 지표에서만 금리가 내리고 실제 체감될 수 있는 금리 수준은 상향등을 켜고 내달리니까 눈이 부실 수밖에 없는 거죠. 눈을 뜰 수가 없는 거라. 주담대 금리가 뭐 쌍라이트 켜고 달리는데 고스란히 고금리 기조가 꺾였다는 피부적 느낌이 없으니까 갈수록 내수 부진의 영향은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 2, 3 최대 악재가 3, 3번 딱 버티고 있어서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극복의 숫자 3, 3번 아닙니까? 죄다 근데 호재가 하나도 없어. 악재로만 릴레이 스트레이트로 쫙 깔려 있다는 얘기인데, 한은이 예상한 1.9%의 성장률은 고사하고 1% 초반대로 내려앉을 수 있는 이런 폭탄은 미국의 관세라는 장벽이 우뚝 서게 될 거고, 일단 이게 브릿지가 연결이 되어야 되는 건데 단절을 뜻하는 벽이 서버리는 건 경제 확산 스프레드가 엄청나게 악화될 수 있다는 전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게다가 반도체 부분은 지금 미국의 보조금을 받네 마네 하면서 25% 기본 관세 때려맞고 이후에 약속된 투자 보조금마저 날아가 버리면 한국 반도체 시장은 상당한 여파가 예상이 될 수밖에 없죠. 지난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코스피에서 상당히 약세장을 보인 것도 이런 불안 심리가 깔려 있기 때문인데 수출 피크 아웃도 우려가 되죠. 거의 정점을 지나서 하향 곡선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게다가 내수 경기는 당연히 지금까지 상당히 어려운 국면이었는데 이렇게 수출에서부터 꺾이기 시작하니까 내수는 볼 것도 없이 휘청거릴 가능성 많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상반기 최대 관건은 좀 전에 말씀드린 삼성과 하이닉스가 미국 반도체법 보조금 재검토 영향을 세게 받을 거라는 거. 당장 다음 달 1월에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되면 이 영향은 거의 직렬 연결이 돼서 엄청난 볼트의 고압을 쏘아대기 시작을 할 건데, 다행히 약속된 보조금을 받게 되면 몰라도 이게 지금 불투명하기 때문에 지난주 주가가 휘청거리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하이닉스는 1조에 가까운 주주 환원 계획을 내놨어도 주식 쭉쭉 빠졌어요. 그 정도로 미국발 리스크가 크다는 얘기. 한국 반도체 시장의 주축 기업들이 그냥 황이 되어버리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연초의 경제 현안판은 빙빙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가능성 아주 높다는 얘기입니다. 상대적인 미국장의 상승세, 이런 불확실성을 국내 코스피 시장에 비관적 고춧가루를 뿌리고 있는 건데 미국장은 뭔가 헐거워지는 게 없어. 테슬라는 테슬라대로 3% 이상 급등하고 엔비디아는 2% 이상 오르고 뉴욕 증시가 이렇게 호황을 맞았던 적이 있었던가 라는 물음이 절로 나오듯이 미국으로 향하는 자본의 흐름은 순항을 계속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국장이 쪼그라드는 건 당연한 이치고 외국 자본이 썰물처럼 빠지는 거, 12월이 시작이 돼도 바로 내일부터 연속적 아웃풋의 문이 또 활짝 열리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계속되는 셀코리아 랠리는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게 외환 위기에 버금가는 외환 손실의 국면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꼭 금고에 달러가 말라서 외환 위기겠습니까? 라이브로 생중계되듯이 그날그날 증시에 달러가 유입되지 못하는 것이 가장 뼈아픈 대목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결국 기승전 부동산입니다. 옛날에는 모든 호재가 부동산 쪽으로 몰려서 수십억의 차익을 구가하는 잉여가치가 그냥 꿀처럼 뚝뚝 떨어지는 자산시장이었는데 이제 완전히 180도 달라졌다는 얘기고, 결국 모든 악재가 기승전 부동산으로 몰리게 될 거란 얘기예요. 마지막 도미노라 보면 될까? 이렇게 경제 전반의 위기가 이 상황에 이와 이가 맞물리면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상황에선 마지막으로 긁히는 곳이 부동산인데 거의 가격 조정은 역대급 타격을 받게 될 거 너무나 당연한 수준이죠. 먼저 상급지부터 쭉쭉 빠지게 될 겁니다. 워낙 상승분이 어마무시해서 여기는 빠져도 다이어트 효과가 없어 보이죠. 몸무게가 당시에 줄질 않아. 아크로리버파크 서초구 아파트 54억에서 42억으로 12억이 하락하는 거래에 나왔는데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그리고 래미안 원베일리 최고가 60억에서 49억 거래가 나와서 11억이 빠지는 거래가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가격은 하늘을 뚫고 있죠. 최고가도 지금 등기가 안 된 상태고. 그리고 용산에 있는 래미안 첼리투스도 최고가 53억인데 40억의 거래가 나와서 13억이 빠지는 추세 보이지만 여기도 갈 길이 멉니다. 이렇게 지금 상급지가 빠지는 모습 전형적입니다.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상승분 떠안고 있기 때문에 수제비 떼듯이 가치를 떼어내도 이거 다이어트가 된 가격인지 아닌지가 구분이 안 될 정도죠. 그런데 이게 의미 있는 게 이렇게 대장단지들이 수십억씩 떨어지는 추세가 급 확산이 된다는 점. 저변으로 중급지, 하급지까지 막대한 아파트 가격의 조정칸이 하향 쪽으로 급격하게 쏠릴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예요. 기준금리 인하가 전혀 부동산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대외, 내수, 통화, 금리, 물가가 서라운드로 둘러싸고 있어서 그냥 아파트 시장을 직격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이전에는 이게 우회적으로 거치고 거쳐서 오는 루트였지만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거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대변화가 12월에 눈앞에서 아이맥스로 눈을 크게 떠서 봐야 할 정도로 규모 면에서 쓰나미를 능가하는 움직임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잘 지켜보십시오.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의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 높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 경제 동향은 분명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2025년은 대격변의 해가 될 것이라는 거. 경제지표의 전망치가 기준치를 넘어서지 못한다라는 거. 기승전 부동산 쪽으로 모든 악재가 볼링공 굴러오듯이 모든 걸 넘어뜨릴 기세. 스트라이크도 꽤 아픈 스트라이크가 될 가능성 높네요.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